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두산로보틱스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자, 우선 오늘 먼저 시황부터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0.02% 상승 마감, 코스닥 같은 경우는 0.8% 마감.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뭐 지수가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대적으로 코스피 대비해서는 좋은 모습이 나왔죠. 근데 이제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이고 이런 수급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오늘 적당히 강보합으로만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최근 이틀간의 급락 구간이 있었고 이 추세를 돌려 세우고 멈춰주는 일단 역망치형 캔들이 등장을 했어요. 자, 보통 이런 역망치형 캔들 같은 경우는 주가가 고점에 있을 때 나오면 안 좋아요. 당연히 꼬리가 달려있으니까 안 좋겠죠. 근데 하락하고 있던 추세에 나올 때는 좋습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일단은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고, 거래량이 죽은 상태로 주가가 밀렸다가 계속 빠지는 게 아니고 중간에 브레이크가 한번 걸렸다. 근데 브레이크가 걸린 자리가 어딥니까 여러분들? 이전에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 밀렸었던 자리. 그럼 주식의 기본적인 이론 나옵니다. 원래 저항선이었던 자리가 주가 상승을 계속 제한하는 요소로 작용을 하지만 이 저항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이게 바뀌어요. 어떻게? 지지선으로. 한마디로 주가가 내려갈 때 밑에서 방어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두산로보틱스의 지금 71,500원대 라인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원래는 저항이었지만 최근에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뭘로 바뀌었을까요? 지지라인으로 바뀐 거예요. 그리고 오늘자로 이 구간을 버티면서 앞에서 만들었던 이 박스권을 이제는 여기 위에서 만들 겁니다. 그렇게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한 차례 한 차례 천천히 올라가겠죠. 왜? 앞에 매물을 잡아줘야 되니까. 여기 선만 그냥 대충 그어봐도 어때요? 원래는 지지받는 자리였고 반등까지 확인을 했었지만 못 버티고 내려가니까 저항으로 계속 움직였고 그 자리 이번에 돌파를 하니까 지금은 새롭게 또 한번 지지로 바뀌었어요. 얼마나 많은 변동성이 있었을까요? 이 71,500원에서 72,000원 금액대가. 그만큼 어떻게 보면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고 이 매물대를 지금 잡아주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우리도 급하게 볼 게 아니고 천천히 인내심을 갖고 봐야 된다. 이걸 아마 월봉으로 보면 매물대가 딱 보일 거예요. 그쵸? 딱 나오죠? 지금 두산로보틱스 월봉 보시면 어때요? 가장 많은 매물대 24% 여기 윗구간에 있죠. 이 자리. 장대 음봉이랑 윗꼬리 달린 구간. 그 다음 많은 매물대가 지금 구간이에요. 23.8%. 거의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당연하게 매물이 많을 수밖에 없고 이 물량 소화가 끝나면은 어디까진 91,700원. 우리 보기 편하게 91,500원으로 할게요. 91,500원까지는 그냥 공짜 라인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1차 목표가를 얼마로 본다? 터무니없는 70만원, 100만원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91,500원으로 보시면 된다. 이거를 일봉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91,500원. 그냥 딱 앞에 저항이네요, 여러분들. 여기죠. 매물 많이 쌓여있는 구간. 여기까진 그래도 무난하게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어떤 이슈가 나오고 얼만큼의 수급이 추가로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돌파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돌파하지 못하고 앞에처럼 밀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중간중간 나오는 세세한 이슈들은 제가 지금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큰 방향성에 대해서만 오늘은 브리핑을 하고, 중간중간 자세한 내용들은 그날그날 나오는 거 확인하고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니까 지금까지 영상 내용 잘 따라오신 분들 있으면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혹시라도 제 영상을 처음 보고 아, 방금 저 구독 버튼 눌렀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장중에 중요한 매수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방송을 통한 브리핑과 추가로 문자를 한 통씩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그냥 보내는 게 아니고 어떤 자리에서 보내드리냐면 노란 색깔 매수 신호가 나오면 매수 문자, 그 다음 파란 색깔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 문자 드려요. 매수하고 반등, 매수하고 반등. 그 다음에 매도 신호 나오게 되면 주가 하락 나오니까 물량 팔고 나오고, 다시 한번 밑에서 잡고 반등, 밑에서 잡고 반등, 이런 식으로 조금 스마트하게 매매를 하거든요. 이제 이런 타점들 같은 경우는 종목에 대한 뭐 가치 투자 분석 이런 걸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기술적인 관점에서 그날 거래량이 얼마나 들어왔고 어떤 이평선을 돌파를 했고 어떤 중요한 신호가 나왔는지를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이거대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혹시라도 저는 지금 두산로보틱스를 보유하고 있는 주주고 이번에는 조금 제대로 확실하게 목표가를 잡고 내가 들어가는 매수 구간을 잡고 제대로 수익을 한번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보이는 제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그냥 두산이라고만 남겨주셔도 제가 확인 가능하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다양한 정보, 그 다음에 장중에 중요한 타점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전부 다 100% 무료예요. 편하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고요. 실제로 기존에 계시던 구독자분들은 이미 이 세력 타점을 신청해서 정말 많은 수익들을 보고 계시거든요. 제가 이거 관련해서 간단하게 예시 하나 보여드리고 우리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두산로보틱스의 핵심 내용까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제가 이제 타점을 잡는 구간이 어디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의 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의 관점으로 보거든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한 달 사이에 무려 주가가 3배 가까이 급등을 하고 있는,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 종목도 잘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나와 있죠. 그리고 항상 이 매수 화살표가 나올 때마다 주가 반등이 나왔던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력들이 지금 주가를 어떻게 운전을 하고 있고 얘네가 물량을 팔고 있는 건지 담고 있는 건지 이걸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방송을 통해서 제가 브리핑을 하지만 방송 보고 매매하면 늦잖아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가 겹치면서 급등이 나오니까 제가 분석하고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 아니고 그 전부터 이 노란 색깔 매수 화살표가 12월 20일자에 나왔었거든요. 이 전날에 바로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유튜브 채널에 올린 한화오션 영상이고 12월 19일자에 올렸던 내용인데요. 자, 우리 바쁘니까 자막 한번 켜놓고 어떻게 얘기했었는지 한번 분석만 해볼게요. 자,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32,150원이었습니다. 자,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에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림까지 다 그려놨었. 쌍바닥 만들고 주가는 급등을 할 거다. 그리고 실제로 한화오션 차트 보시면요. 제가 영상 찍었을 때가 이때예요. 쌍바닥 만들었고 다음날에 노란 색깔 매수 화살표 나왔죠. 얼마에 나왔어요? 33,400원. 그리고 이날 나왔던 타점을 그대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실시간으로 문자를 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고 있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사수 확인하시고 우리 전송 내역 한 번만 간단하게 볼게요. 자, 이때 보냈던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발송 일자가 언제였습니까? 12월 20일 12시 30분. 자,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빠도 밥은 먹고 일하잖아요. 점심시간에 문자 내용 확인하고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때 한화오션은 제가 매수가는 34,000원 드렸고 목표가는 일단 대략적으로 73,000원 드렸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재료에 대한 내용 설명드렸고 가장 중요한 발신번호. 다른 사람이 보낸 거면 의미가 없죠. 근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350분 정도 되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 전송해드렸습니다. 저는 뭐 이런 문자 보내고 돈 같은 거 안 받아요. 애초에 문자 사이트 요금제만 보더라도 무제한을 사용하고 있고 그만큼 여유가 있으니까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는 돈 같은 거 안 받고 전부 다 100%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애초에 유튜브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을 바로 대응하기 어려우신 구독자분들한테만 그냥 문자 보내드리는 거예요. 뭐 크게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확인하고 만약에 이 자리에 들어갔어 봐요. 지금 벌써 수익률이 130%, 140% 가까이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실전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도 세력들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분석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시던 영상 있죠? 잠시만 멈추시고요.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여러분들이 타점이 궁금한 종목 있잖아요. 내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받고 싶은 종목, 뭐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그 다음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종목명만 그냥 주시면 돼요. 종목명 안 보내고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시면요, 제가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야 되고 가끔 가다가 이제 누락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종목명 까먹지 마시고 꼭 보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독 버튼도 저한테 들어오는 문자가 100통이면 실제로 제가 영상 찍고 나서 구독자가 늘어나는 건 70명, 80명밖에 안 돼요. 그럼 이 중에서 누군가는 구독 버튼 안 누르고 그냥 문자만 보낸 거겠죠. 그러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여러분들 저 속상합니다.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뭐 개인적인 매매하면서 우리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들 잘 되라고 영상 찍고 잘 되라고 타점 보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give and take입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내용 확인하고 수익을 봤으면요, 구독 버튼 눌러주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가끔가다 유튜브 댓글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야, 한화오션 너가 운 좋게 하나 잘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한화오션 외에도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제가 12월 12일자에 올려드렸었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막 켜놓고 보면 어때요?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이 안에서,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12월 12일자에 영상을 찍었었고 12월 12일이면 대략 이때네요. 이때 얘기하고 나서 실제로 박스권 만들었죠. 그쵸? 그리고 이 박스권 안에서 타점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타점 나왔죠. 자, 그럼 이때 제가 문자를 보냈을까요? 안 보냈을까요? 당연히 보냈죠. 자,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이고요. 빠르게 확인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우리가 전송 내역 자세하게 봤을 때 발송 일자는 12월 23일. 자, 마찬가지로 점심시간에 보내드렸죠. 이때 이제 매수가는 23,500원 드렸고, 목표가 설명드리고 2차 목표가 설명드리고 재료 말씀드리고 발신번호는 제 번호. 저는 제가 보냈으면 보냈다고 얘기하고 안 보낸 건 그냥 말 자체를 안 꺼냅니다. 이때 참여하셨던 구독자분들은 대략 230분이고, 실제로 12월 23일 같은 경우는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 이때죠. 12월 23일 월요일날 세력 타점이 얼마에 나왔어요? 23,200원. 그리고 나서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타점 잡고 나서 이렇게 급등. 대략 수익률이 지금 한 70% 나오네요. 이거 외에도 제가 1월 초에 올려드렸었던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뭐 영상 틀어서 목소리 들으시면 이해가 좀 갈 거예요. 어떤 관점으로 봤었는지 한번 영상 틀어볼게요.
근데 어제자로 방향을 틀었잖아요. 이제는 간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에 또 급하게 추격 매수하고 부랴부랴 들어갈 게 아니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죠. 자, 이때도 제가 얘기했었죠. 방향을 완벽하게 상방으로 틀었다. 급등하는 구간에 부랴부랴 들어갈 게 아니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 이거 1월 초에 얘기했었죠. 그리고 현대로템 차트 보시면요. 타점 한번 나왔고 횡보하는 구간에서 방향 틀었죠. 그리고 지금 주가 어떻게 됐어요? 91,100원까지 올라갔죠. 그럼 제가 영상 찍었을 때 대비해서 지금 주가는 벌써 70% 급등. 자, 올라가는 구간에 부랴부랴 들어가실래요? 아니면 미리미리 준비하실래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검증을 했고 실제로 문자를 발송한 내역도 검증을 하면서 매수 화살표에 대한 내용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렸어요. 그러면 매도는요? 지금 보여드렸던 종목들은 상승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매도 화살표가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근데 어떤 종목이든지 매일같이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 종목들이 고점을 찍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매수가 나오고 매도, 매수가 나오고 매도, 그 다음에 매수가 나오더니 작년에 최고점을 찍었을 때 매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석적으로 움직였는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하나의 세력이 주가를 관리한 게 아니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작년 동안만 주가가 몇 프로 걸렸어요? 700%가 올라갔던 거죠. 여러 번 세력들의 손바뀜이 있었고 그때마다 항상 고점에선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실전 투자 관점으로 볼 때 우리가 들어가야 될 자리와 빠져나와야 될 자리, 복잡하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문자 한 통 보내시면 그 무엇보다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 시청하고 계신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다른 종목 어떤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에 제가 얘기했죠. Give and take예요. 항상 구독 버튼은 까먹지 마시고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이제 이어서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두산로보틱스로 넘어와서 기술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월봉상의 두산로보틱스 목표가가 91,500원이 나오는 것까지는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금액대를 넘어서 추가로 급등을 하고 또 역사적인 신고가를 돌파를 한 다음에 뭐 15만원, 20만원까지는 갈 수 없을까요? 그 정도의 주가 상승은 안 나올까요? 이런 부분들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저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려도 결국에는 갈 거라고 봐요. 그리고 저는 이거에 대한 근거로는 이 미국이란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최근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큰 이슈였었던 대선이 있었죠. 그리고 그 대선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습니다. 근데 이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표어가 뭐였냐면 미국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이거였어요. 근데 이 미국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만들려면 에너지 정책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제조업 부흥의 핵심이었거든요. 뭐 에너지 정책 같은 경우는 화석연료 활성화, 뭐 LNG 정책 확대 이런 것들로 어느 정도 방향성을 잡고 있는데 제조업을 다시 살리자고 하니까 노동 가능한 인구가 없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인구수가 감소하고 있고, 속된 말로 사람들은 편한 일을 하고 싶어 하지 공장에서 몸 쓰면서 힘들게 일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이런 변화 때문에 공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동자들의 인구가 가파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인력난 때문에 떠오르고 있는 게 뭐냐면 바로 로봇 산업이에요. 국내뿐만이 아니고 해외 빅테크 기업들이 이 로봇이라는 산업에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 진짜 말 그대로 살아남기 위해서거든요. 나중에 일할 사람 없으면 어떡해요. 미국의 제조업 구인구직 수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내려갑니다. 계속. 나중에 당장 10년만 지나도 일할 사람은 없대요. 그래서 떠오르는 게 뭐예요? 휴머노이드 로봇. 뭐 테슬라도 그렇고 그 다음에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그렇고 이미 로봇이란 거에 제조업 분야에서 활용을 하고 있고, 뭐 그 다음에 물류 쪽에서도 활용하고 있고, 배송에서도 아마존이 활용하고 있고, 뭐 국방 분야나 헬스케어 분야 여러 가지에서 로봇이 지금 안 쓰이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미 미국이란 나라는 로봇 산업을 미래 핵심 산업으로 보고 있고, 뭐 정부 차원에서도 그렇고 기업 차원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지원이랑 투자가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AI랑 로봇이랑은 세트예요, 세트. 인공지능의 기술이 발전하면 그만큼 로봇, 사람으로 치면 두뇌 역할이죠. 이 소프트웨어 기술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로봇이 할 수 있는 일은 점차 많아질 겁니다. 당장에는 두산로보틱스의 주가가 뭐 다소 답답하게 움직이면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당연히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고 불안할 수밖에 없고 걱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기업에 대한 악재가 나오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뭐 성장을 못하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차분하게 기다리시면 그에 따른 결과는 반드시 좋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 있고, 그룹 차원에서도 이제 두산로보틱스에 많은 투자하고 있으니까 중장기 관점으로 봤을 때 신고가를 가는 건 불가능이 아니다. 이렇게만 좀 봐주시고요. 우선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 자세한 내용은 다음 주 월요일날 두산로보틱스 움직임 확인하고 나서 또 한번 방송에서 브리핑을 할게요. 우리 마지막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타점 신청은 위에 있는 번호로 두산 딱 두 글자입니다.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니까 이번에 정말 잘 팔고 나오고 싶고 잘 들어가고 싶다. 미리 들어가면 좋잖아요. 올라가기 전에. 이런 타점들 많이 문자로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세력 타점 신청해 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주 방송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